네, 안녕하십니까. 수종쌤입니다. 수능 후에 수능날 저녁부터 이제 숨가쁘게 논술 일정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어떻게 대비할지 미리 마음은 먹어두셔야 됩니다. 현재 우리 고3 학생들은 정시에 올인한다고 이런 부분을 그냥 이렇게 제껴두고 있잖아요. 어머님이라도 잘 챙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수능날 저녁에 시험을 보고 오면 가채점을 빠르게 하잖아요. 가채점표를 적어 오셔서 하신 다음에 여러 입시업체들이 등급컷을 막 예측해요. 그러면 원점수로 백분위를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하셨다가 두 가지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수능 최저를 맞췄는지와 혹시 시험을 잘 봐서 논술을 보러 가지 않을 가능성에 대해서 확인을 해 두시는 건데, 제가 한 장에 담은 인서울 정시 백분위 컷 여기 클릭해 보시면 작년 대학별 백분위 국수형의 성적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확인하시거나 또 인서울이 아니더라도 주요한 논술대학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부터 정리해서 수능 전에 완료할 거니까 클릭해서 우리 아이 점수로 이 대학을 갈 수 있을까 없을까를 판단해 보시면 되고요. 수능 최저를 못 맞췄다고 생각을 하는데 경계선에 있으면 수능날 저녁에 입시업체들이 발표한 자료가 사실 틀리거든요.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못 맞췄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수능 성적표를 받아보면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경우도 의외로 많으니까 아리까리하다 생각하면 논술시험 보러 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시험을 보고 나면 아이들이 이제 막 해방감에 젖어들기도 하고 수능시험이 기대만큼 안 나왔다면 그냥 그 결의 논술을 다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논술을 초상향으로 쓴 경우는 안 되겠지만 자기 성적에 맞춰서 적정하게 지원했다면 수능 전에 논술 준비를 안 했더라도 분명히 기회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수능 이후에는 다른 과목 공부할 필요가 없이 논술만 하면 되잖아요. 수학 공부만 하면 되니까 하루에도 활용할 시간이 12시간 이상이 돼요. 실제로 수능 전에 논술 준비를 안 했는데 수능 이후에 열심히 공부를 해서 단기간에 합격한 학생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후에 논술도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논술을 아예 포기해버리고 나는 재수할 거니까 이렇게 마음 먹는 건 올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그냥 많은 분들이 수능 이후에 단기간 논술 준비를 해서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고 묻는다면 저는 열심히 했을 경우에는 10% 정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두 번째 이후에 보는 중앙대, 한양대, 광운대, 세종대, 이화여대, 또 세 번째 주에 보는 한양대, 에리카, 아주대, 인하대는 수능 이후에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수학과 논술에만 올인할 시간이 있잖아요. 열흘 또는 보름 가까이 시간이 있으니까 이 기간 동안에만 논술 공부를 해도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은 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논술 준비 안 해봤는데 하루에서 될까요? 수능 직후에 논술대학에 지원한 부모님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논술을 6논술을 썼잖아요. 그 6개를 다 합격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어디 하나만 합격해도 아쉬운 대로 기쁜 거잖아요. 그러면 수능 직후에 논술대학은 비록 준비를 못했더라도 수능 2주차 이후에 논술대학에 지원을 할 때 경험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논술 준비를 안 해봤는데 하루에서 될까요? 이런 약간 패배적인 마음 가질 필요 없이 그냥 수능 직후의 논술은 오늘은 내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시험장 분위기 본다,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고, 마음이 모든 걸 지배합니다. 논술 준비 안 해봤어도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수능 직후에 수능시험 보고 난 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논술이 숨가쁘게 진행되는데 보통 2개, 많게는 4개까지 대학을 지원했더라고요. 근데 수능 전에 논술 준비를 안 한 학생은 그 대학 중에서 예를 들면 수능 성적이 건국대를 정시로 가지 못할 정도의 학생이에요. 근데 건대, 성대 이렇게 썼다면 한 대학교 정도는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험을 여러 개를 보러 간다고 합격 확률이 높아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논술은 로또처럼 우연에 의해서, 단순한 우연에 의해서 합격자를 가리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성적이 약하고 실력이 약한 학생은 100개의 대학의 논술 시험을 봐도 합격 확률이 전혀 높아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 대학의 논술 시험을 다 보러 갈 수는 있지만 특히 수능 직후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한두 개 대학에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를 하는 게 좋겠고, 그 한두 개 대학은 입결상으로 가장 낮은 대학이 되겠죠. 다 잡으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그 중에 가장 입결이 낮은 대학교 위주로 논술 공부를 몰빵해서 하고, 입결이 높은 대학은 가볍게 연습용으로 시험을 보러 가거나 또 어떤 경우에는 포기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성대 시험을 보는데 수능 최저를 맞췄어요. 그런데 점수의 구조를 보니까 국어 1, 수학 4, 영어 1 이렇게 해서 3, 3, 6을 맞췄어요. 이건 성대 시험을 보러 갔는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최저를 다 맞춘 거긴 하잖아요. 근데 수학이 4고 논술은 수학 논술을 보잖아요. 이런 경우에 건대, 성대 논술에 응시를 했더라도 건대에 집중하면 좋겠고, 입결이 낮은 대학 쪽으로 집중을 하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습니다. 절대 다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수능 직후에 토, 일에 있는 이런 대학들의 시험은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는 게 오히려 낫겠고, 수능 전에 논술 공부를 해놓은 학생이라면 차분하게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을 쭉 열어보면서 그냥 쓱싹쓱싹 써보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첫 주를 보내는 거고, 저는 논술 경험이 워낙 많아서 학생들이 수능 이후에 이런 마음을 먹고 이런 마음을 먹고 시기적으로 먹는 마음까지 이미 다 알고 있거든요. 수능 직후에 주말에 논술 시험을 숨가쁘게 보고 나면 애들이 자신감보다는 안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을 먹는 경우가 더 많아요. 특히나 논술 준비를 해보지 못한 학생이라면 갑자기 보는 논술 시험이 그 난도가 혹은 벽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첫 주말에 수능 시험을 보고 나면 학생들이 엄마 나 그냥 논술 안 할래, 나 그냥 재수할래, 이렇게 마음 먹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그때 되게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재수한다고 또 성공을 보장할 수 없어요. 자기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끝까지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앞으로 여러분이 인생을 사는데도 좋은 자세거든요. 어차피 수능 직후의 논술 시험은 리허설이었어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보고 어려웠던 쉬웠던 논술은 모두에게 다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수능 첫 주에 논술 시험장의 분위기를 익혔다면 두 번째 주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논술 공부를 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도 추스릴 수 있는 시간이 있죠. 수능 직후 일요일까지 시험을 보고 나면 일요일 저녁이나 오후에는 과기대 시험이 있지 않다면 천천히 마음을 다잡고 다음 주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리라 각오를 다지면 되겠고, 두 번째 주차에 접어들면 이제 본격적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논술 공부를 할 시간이 생기는 거죠. 이 두 번째 이유가 승부처예요. 제가 작년에 합격했던 애들을 보면은 대부분 첫 주에 시험을 합격한 애보다는 두 번째 주차 이후에 시험을 합격한 애들이 많았고요. 보통 수능 이후에 저희 학원에 와서 공부하는 애들은 한 7대3 정도로 논술 준비를 안 한 학생이 7, 한 학생이 3인데, 논술 준비를 안 한 학생 중에서 합격을 하는 사례는 어떤 경우냐면, 예를 들면 중앙대 최저를 겨우 맞췄고 논술 준비를 안 했어요. 그런데 중앙대 논술은 상대적으로 좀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 중앙대의 네임밸류에 비해서. 그런데 얘가 아침에 8시 반에 학원에 딱 와가지고 밤에 10시까지 학원 문 닫을 때까지 공부를 12시간, 13시간씩 공부를 해요. 아, 공부하고 싶지 않은 순간일 텐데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 아, 정말 쟤는 뭘 해도 되겠구나 하는 애들이 결국은 큰 일을 내더라고요. 적정하게 지원을 했다면 두 번째 주에 시간이 꽤 많으니까 하루에 13시간, 14시간씩 수학 공부만 한다면 수능 전에 몇 달치의 공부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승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주차의 공부를 열심히 잘 해주시고, 혹시 논술 지원 안 해서 노는 친구들이 있더라도 잠시 핸드폰은 집에다가 던져놓고 아직 나는 입시가 끝나지 않았어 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계속하면 되겠죠. 수능 다음 주에는 광운대, 한양대, 중앙대, 연대미래, 고대, 세종 이런 약수령까지 해서 많은 대학들이 시험을 보고요. 결국 논술시험의 승부는 수학 실력이거든요. 그리고 적절하게 지원을 한 학생이라면 가능성이 분명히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공부를 해 가시면 좋겠고, 이제 수능 3주차가 되면 한양대, 에리카, 아주대, 인하대 시험이 있어요. 이 세 대학은 최저가 없는 대학이죠. 그리고 경쟁률도 꽤 높은 대학인데 보통 3주차에 오면 학생들이 정말 지쳐요. 수능까지 보고 나서 막 마음의 휴식을 취할 시간 없이 여기까지 달려왔거든요. 이 아주대, 인하대, 한양대, 에리카는 논술 준비를 충분히 한 학생들이 보는 대학이 아닙니다. 수능 이후에 집중적으로 공부한 학생들 중에서 합격자가 분명히 나오고요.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수능 다음 주에 그 마음가짐 그대로 가져가면 역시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을 지으면서 입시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리자면, 입시는 항상 마음 다잡고 열심히 하는 자의 몫이거든요. 내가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미리 마음 먹으면 그대로 가는 거고요. 제가 배출한 모든 수리논술 합격하는 애들은요, 저한테 합격한 후에 전화하면서 거의 막 울 것 같은 그런 흥분된 상태로 전화를 해요. 자기가 합격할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 영광이 열심히 하는 학생에게는 언제든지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지금은 정시에 올인하더라도 잠깐 시간을 내서 수능 후에 내가 이런 마음가짐으로 해야겠다라는 마음 정도는 미리 먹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수능 이후의 논술 준비에 대한 마음가짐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종쌤이었습니다. 안녕.